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평화도매시장, 예, 범일동에 보면은, 예, 십 번 출구 앞에, 예, 평화도매시장이 있습니다. 예, 평화시장, 평화도매시장, 어, 그, 지금, 그, 지하, 지금 지하부터 해갖고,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예, 전에 돌아보니까 옷 같은 거, 그런 거 서로 이제 다르더라고. 예, 평화하고, 무슨 뭐 자유하고 달라요, 내용이. 취급하는 그 내용이 다르더라고. 그래, 달라도 간혹 뭐 같은 것도 있고, 이런, 안 되니까 장사를. 여기는 도매 형태인데, 많이 사가면은 도매인데, 예, 평화도매시장하고 저 자유도매시장하고 서로 그 품목이, 예, 저 또 부산 진시장 품목이 달라요. 예, 자, 여기는 두 군데 우선 평화도매시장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평화도매시장. 예, 여기는 평화도매시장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평화도매시장. 예, 부산 범일동, 부산 범일동 범일역 십 번 출구 앞으로 어, 나오면 되고요. 평화도매시장, 예, 안으로 어, 한번 슬슬 탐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평화도매시장, 예, 탐방에 들어갑니다. 어, 이 건물은 자유도매시장하고 뭐 비슷해요. 예, 그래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어, 평화도매시장, 평화도매시장 한번 지하로, 그때 지하도 있더라고요. 그 당시에 지하 뭐 화장품 같은 거 그런 거 하던데 한번 어, 입구가 있는 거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어, 아, 이 평화도매시장 일 층입니다. 평화도매시장 일 층, 이 밖에고요. 예, 밖입니다. 이건 밖으로 저, 밖, 밖으로, 아, 이 안으로 이제 들어가는 길이 있고요. 어, 신발하고, 아, 신발. 아, 예, 평화도매시장, 예, 예, 이제 다, 입구 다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아, 이거는 또 이 층 올라가는 길이고, 예, 별도로 되어 있네. 이 층 올라가는 길. 예, 이 층 올라가는 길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안에 막 추워갖고, 막 바람이 너무 참네. 예, 평화도매시장. 지금, 어, 여기까지 건물이, 요것도 이 층, 아, 요거는, 어, 요거는 삼 층 올라간 데네. 삼자로, 예, 삼자로, 아, 문 세 번째, 아, 세 번째는 말인데, 아까 두 번째 문이고, 이것도 이 층 올라간 데입니다. 예, 여기까지 끝났네요. 아, 여기까지는 이제 끝났고, 여기는 무슨, 어, 부산 뭐고, 에, 부산관광공사 요 있는가 봐. 예. 부산관광공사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사무실, 예, 부산관광공사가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는 별도고요. 요 평화도매 요 위에는 층수가 좀 낮은 것 같은데 이 층? 이 층 정도까지 없네, 요는. 요, 요는 이 층까지 정도 있습니다. 어, 평화도매시장 돼 있고요. 아, 요는 저, 요, 요 세 번째 문이고, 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기세요. 아, 요 도매 맞네. 도매 아니네. 아, 이건 지금 도매, 도매, 도매랍니다. 여러 가지가 아주, 아, 예. 옷 같은 거 많네. 여기가, 아, 도매를. 야, 이거 도매 위주입니다. 보니까 무디로 물건 많습니다. 아, 이거. 아, 이거 저기가 나간 데가. 평화도매시장 일 층입니다. 일 층. 일 층입니다. 일 층을 제가 돌고 있습니다. 일 층. 전에 일 층 안 돌았는데, 일 층 돌아봅니다. 아, 가방도 있고, 예, 가방도 있고, 예, 돌아봅니다. 가방도 있고, 예, 돌아봅니다. 평화도매시장, 신발, 의류, 예. 다양하게 있습니다. 액세서리도 있고요. 액세서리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하사야 지금은 여기는 많이
아, 돌아보겠습니다. 아, 왼쪽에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게 세 개 있었습니다. 문이 세 군데 있었습니다. 아, 이쪽에 손님들 좀 많네요. 신발. 아, 아, 신발이, 아, 거의 돌았는 데인데.
아, 돌았는데 요즘 일로 좀 가끔 한번 같은 길은 안 갑니다. 아, 예, 자, 요래서 저 밖으로 나가 봅니다. 밖으로 나가 봅니다. 아, 아, 또 올라가네. 밖에 나갔어. 예, 밖으로 나갔다가 이거 너무 샘플이 너무 많네. 샘플이 너무 많네, 보니까. 아, 예, 굉장히 많습니다. 샘플이. 자, 샘플이 일단 밖으로 나갔다가, 아, 이 층으로 된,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다 너무, 너무 착해 갖고 이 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평화시장 지금 이 층에 올라가 봅니다. 이 층, 평화시장 이 층. 아, 이 층입니다. 문이 안 닫히노. 이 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도매시장 이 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이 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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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에는 또 소매 좀 그것도 납니다. 일 층에는 도매고요. 이 층에는, 이 층에는 그래도 소매입니다. 도매 아닙니다. 한 개씩 일일이 이제 이제 걸어놨기 때문에 일 층에는 비닐을 담아놨습니다. 비닐을, 비닐을 노끈으로 싸갖고 담아놨었습니다. 아, 예, 저 자리가. 아, 너무 많아갖고요. 너무 많아갖고, 너무 많아갖고 지금. 너무 많아서 갈등 생겼네. 너무 많습니다. 옷이 너무 많아갖고 갈등 생깁니다. 이 층입니다. 이 층, 이 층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
아니야. 힘들어 죽겠구만. 그죠? 입어본다고 했어.
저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구나. 아, 야.
이모,
길도 못 찾겠네.
내가 요런 치마가 있거든. 요 치마잖아. 그러니까 요런 색깔이 있고.
길도 참, 길도, 길도 못 찾겠습니다, 지금. 아, 여기 삼 층에 있네. 여기 삼 층에 한번 올라가 봅니다. 여기 삼 층도 있고, 삼 층에 올라가 봅니다. 어, 삼 층도 있네. 어, 삼 층도, 삼 층에 있습니다. 지금 저는 평화시장 삼 층에 올라와 있습니다. 옷이 무진장이 많습니다. 다른 상가 사실은 뭐 비어만 오더라도 옷 충분히 사겠네. 아유, 아까 밖으로 나, 저 밑으로 내려가는 문 있고, 예.
지금 안 했잖아, 네. 지금 요거 좀 맛있다.
야, 가게 많네. 가게 많습니다.
저, 저런 거 조금 넓은 건 없지요, 큰 거는.
아, 삼 층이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올라간 계단이 안 보입니다. 네, 삼 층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일단 저 뒤쪽으로 가면은 제가 큰 길로 나가는 겁니다. 일로 나가 내려가는 길이네요. 자, 저는 삼 층에 올라왔고요. 아, 저 손님, 손님들은 좀 있습니다. 자, 이제 저녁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 조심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아, 어휴, 삼 층에서 이 층, 아, 맞네. 이 층에서 일 층 내려옵니다. 자, 삼 층, 어, 평화시장 어, 탐방을. 그래, 지금 가게 문은 전부 다 열렸어요. 그, 어, 완전 그 문 닫은 거는 한 군데 있었, 임대 한 군데 있었고, 딴 데는 오늘 휴무일 한 것도 있었고, 예, 그렇습니다. 자, 평화시장, 아, 평화특화시장, 자, 평화시장 탐방을, 예, 끝마치겠습니다.